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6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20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고난을 통과함입니다. 요한복음 16장의 앞부분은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실 것이고 진리의 성령이신 보혜사를 보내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6절부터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16절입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아멘. 같은 두 단어 때문에 그런 듯한데요. 조금 있으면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조금 있으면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말씀하시는 것이고요. 두 번째 조금 있음은 부활 후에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 당시에 제자들은 이를 이해할 수가 없었고 또 서로 반문했습니다. 그게 과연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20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22절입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충분한 대답이 되지 않았을까요? 22절의 말씀과 같이 지금 너희는 주님과 헤어질 것에 대한 근심이 있겠지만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라고 하시면서 주님과의 이별이 영원한 것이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곧 다시 만날 것이라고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기쁨은 이전과 비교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해산하는 여인의 수고를 빗대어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대하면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주님께 속한 계획이 우리의 이해의 폭과 생각을 뛰어넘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왜 눈앞의 것에 일희일비하는 것일까요? 더 넓게 멀리 내다보지 못하고 오늘 지금 당장의 사안들에 우리의 마음은 왜 이렇게 격동하는 걸까요? 네, 인간의 어쩔 수 없는 근시안을 인정하셔야 합니다. 눈앞의 사안들에 대해 일희일비하는 우리의 양태는 유한한 인간의 당연한 성향이면서 습성인지도 모릅니다. 원래 그 시야가 좁았고 그 현실에 안주하면서 그 성향이 굳어져 버린 것이죠. 하지만 신자된 우리는 이 좁고 짧은 시야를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해야만 합니다. 신자임에도 불구하고 온 평생을 그렇게 일희일비만 하다가 끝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이 세상에 오심은 그러한 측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도저히 열려지지 않는 인간의 시야의 폭을 예수님의 성육신을 통하여 제한되었던 우리의 시야가 엄청나게 열려버린 것이죠. 신이 인간을 위해 성육신함이라는 엄청난 사건으로 말입니다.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수없이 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이고 나는 십자가를 질 것이고 3일에 살아날 것이고 그리고 하늘로 가시고 성령을 보내실 것을 말이죠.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폭이 그 당시에는 없었지만 그 사건을 보고 겪고 경험한 사람들을 통해 이제는 우리가 명쾌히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시야 넓히기를 시작하면 어떠실까요? 은사 발견하기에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는 직접 경험해 보기 전까지는 그 해당 은사가 본인에게 있는지 알 수 없다는 것인데요. 우리는 지레 짐작합니다. 머리로 계산합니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승패를 가늠하고 효율성이라는 미명하에 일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시도조차 하지 않는 일들이 많습니다. 세상에서는 이런 걸 무모한 도전이라고 부르죠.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사람이 적으면 적은 대로, 많으면 많은 대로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천천히 결정하는 법을 배워나가면 어떨까요? 판단을 유보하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중요한 사안이 생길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려 보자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꿈꾸며 그 일의 진행이 어찌 될지, 어떠한 길이 열릴지를 기다려 보자는 말인데요. 여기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분리해서 생각하셔야 합니다. 토론과 결정입니다. 토론은 자유롭게 생각을 내놓는 것입니다. 한국은 특히 토론 문화가 잘 안 되어져 있는데요. 싸우려 하지 말고 객관적인 상황, 또 주관적인 상황, 생각들을 말씀하실 때는 저는 혹은 우리는 이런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정도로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 교회는 시작부터 임시운영회를 통해 교회의 대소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추후에는 나이대별로 2명 이상의 위원들이 구성되기를 소망하는데 20대 2명, 30대 2명, 40대 2명 이런 식으로 실무를 담당할 수 있으면서 각 계층의 상황과 생각을 대변할 수 있는 위원들이 생각을 나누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그런 다음에 생각하셔야 할 것은 결정에 관한 부분인데요. 그 부분은 충분한 논의를 거치고 숙려 기간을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풀어가실지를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간단한 일들은 금세 결정할 수 있지만 교회 내에 큰 에너지가 들어가는 일, 또 교회 전체가 움직여야 하는 그러한 중대한 사안들, 혹 그런 일들은 없겠지만 또 시대적인 요청에 목숨을 걸어야 할 사안들이 생긴다면 충분한 기도와 충분한 시간을 두고 단계별로 정해 나가야 함이 맞습니다. 지금까지는 결정하는 사람 따로, 실행하는 사람 따로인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믿을 만한 사람들이 먼저 세워지고 그 일들을 차근히 진행해 나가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이러한 실무가 기도로 진행되고 있다면 앞날을 미리 알 수 없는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현재로서는 그렇다는 말입니다. 이런 방식들은 시대가 발전하면서 계속 보완 발전해 나갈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방식이나 안전장치들의 이면에는 항상 어두운 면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목사 공부라는 책에서 정용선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우리가 인간이라는 말은 끊임없이 개혁해 나가야 한다는 말이다. 개혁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어떤 방식이 항상 맞다고 단정지어버릴 수 없는 거죠. 종교개혁 당시에 외쳤던 개혁된 교회는 계속해서 개혁되어야 한다라는 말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멈춰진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전의 방식을 고수하려 할 때 이미 고착되어지는 것이고, 개혁된 교회라 할지라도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 끊임없이 개혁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을 간과하시면 아니 됩니다. 오늘 이렇게 힘을 내시면 어떨까요? 스스로를 개혁하기, 또 우리를 개혁하기. 그 당시에는 슬픔과 고통이 수반될 수 있지만 지난 후에 우리의 발자취를 돌아볼 때 도리어 기쁨이 되었다는 고백이 우리에게 있지 않을까요? 우리의 생각을 항상 뛰어넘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오늘 하루 되시죠. 로마서 11장 33절에서 36절을 함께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눈앞의 일들로 인해서 곡하고 애통하고 상심하고 상처를 받지만 하나님, 우리의 시야를 뛰어넘어 항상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게, 더 많이 뛰어넘어 계시는 주님의 계획을 우리가 오늘 바라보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도리어 기쁨이 되어지는, 오히려 우리가 기쁨을 바꾸게 되는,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오늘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꿈터교회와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새로운 것들을 많이 개혁하고 도전하고 힘을 쏟고 있지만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모습에 안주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말씀에 비추며 우리의 모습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고 주의 말씀에 맞추어 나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개입하셔서 다스려 주시고 왕 되시기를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